910번 풀도록 하겠습니다. 5%의 소금물 500g이 있다. 이 소금물의 일부를 덜어낸 후 12%의 소금물을 넣었더니 8%의 소금물 700g이 되었을 때 이때 덜어낸 소금물의 양을 구하라 라고 하고 있어. 그러면 일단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보면 일단 나한테 어떤 게 있었던 거지? 500g, 500g인데 5%의 소금물이 있었다. 근데 거기서 어떻게 한 거야? 전체적으로 물을 덜어냈어. 여기서 되게 애매한 얘기를 하고 있어. 일부를 덜어냈다는 거야. 그럼 난 덜어낸 양이 일단 누군지 모르니까 xg만큼 덜어냈다고 하자. 그럼 xg 당연히 똑같은 소금물이니까 5%의 xg이 빠졌을 거야. 그지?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고 했지? 12%의 소금물을 넣었더니, 그럼 이번에는 12%의 소금물을 넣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또 얼만큼 넣었는지 얘가 얘기를 안 하네. 그치? 그럼 이번에는 yg만큼 넣었다고 하자. 그럼 얘한테 내가 yg을 이렇게 넣어줬더니 총량이 어떻게 됐냐고 했냐면 700g짜리 8%가 만들어졌다고 한다. 일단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. 오케이? 그러면 일단 나는 식을 두 개를 만들 건데 어떤 식 어떤 식을 만들 거냐면 첫 번째는 일단 총량에 관한 식, 총량에 관한 식을 하나 만들 것이고 두 번째는 소금의 양에 관련된 식을 만들 거야. 먼저 총량에 관련된 식을 보면 이 밑에 여기에 써놓은 요거 그대로 식 만들면 되는 거겠지? 일단 500g이 있었어. 근데 거기서 어떻게 했어? xg만큼 덜어냈다며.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고? yg만큼 다시 넣었다며. 그랬더니 그게 총 몇이 됐다? 700이 되었다. 일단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겠지. 이해돼? 그 다음 두 번째, 이제 소금에 관련된 식을 만들 거야. 근데 우리가 소금에 관련된 식을 알려면 공식을 좀 알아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지? 공식 간단하게 정리하고 가자. 우리가 소금의 양을 구할 때는 어떤 공식을 쓸 수 있냐면 전체 소금물의 양에다가 소금물 양에다가 100분의 농도를 하면은 소금의 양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지? 그럼 그걸 이용해서 식을 만들어 보면 일단 요거를 봅시다. 여기에서 지금 어떻게 했지? 원래 내가 여기서 소금량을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얘의 소금량은 500 곱하기 100분의 5라고 할 수 있니? 맞아? 500 곱하기 100분의 5가 있었는데 거기서 똑같이 xg만큼 걷어냈다는 건 그 안에 들어있는 소금량도 똑같이 걷어내지는 거야. 그러니까 x 곱하기 똑같이 농도는 5%지? 100분의 5. 일단 이렇게 할 수 있어. 이해돼?
거기에다가 뭘 어떻게 했다고? Yg 12%라고 했으니까 똑같이 전체 곱하기 100분의 농도를 하면 이번엔 전체가 Y가 되니까 전체 곱하기 100분의 농도 이렇게 한 게 지금 전체 좌변이야. 이해돼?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냐면 요만큼에 대한 소금량이 여기가 되고 그 다음 여기에서의 소금량이 여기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의 소금량이 요렇게 되는 거야. 그지? 그 다음에 최종 소금량은 오른쪽에 있는 요거에 대한 식도 하면 되니까 전체 700 곱하기 100분의 8이다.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겠지. 이해돼요? 그래서 얘를 갖고 이제 정리만 하면 뭐 별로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그냥 연방하는 거야. 이제 계산 네가 할 수 있잖아. 그치? 일단 근데 이 밑에 있는 식을 조금 더 잘 계산을 하려면 전체적으로 곱하기 100을 해주면 좀 좋을 것 같거든. 곱하기 100을 하면 일단 얘는 전체적으로 식이 2500이 될 것 같고 마이너스 100을 곱했으니까 5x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플러스 12y가 되겠지. 다 100을 곱했으니까. 그게 오른쪽도 100을 곱하면 87에 56, 00 이렇게 됨을 알 수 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나온 여기 요 기역식과 여기 있는 요 니은식을 연립을 해서 기역과 니은을 구해줄 수 있어. 계산 과정은 선생님이 생략하도록 할게요. 계산할 수 있지? 그지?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일단 x는 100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y는 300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였는지 한번 볼까? 덜어낸 소금물의 양을 물어봤네. 그럼 덜어낸 소금물은 x를 물어보는 거야? y를 물어보는 거야? 처음에 소금물의 일부를 덜어낸 후 그걸 내가 x라고 놨기 때문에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x를 물어본 것이라고 할 수 있으므로 100g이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